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오월 이일, 여기는 이제 오봉산 정상이 조금 남은 곳인데, 저 뒤쪽에 보시면 한국 모양 지도 강이 보입니다. 굉장히 멋있고 굉장히 좋아요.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닮은 것 같아요. 한번 보세요. 화면으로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와서 보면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. 와, 놀랐습니다. 정말 놀랐습니다. 제가, 제가 봐도 놀랐습니다. 예. 자, 고맙습니다. 정상에서 볼게요. 안녕. 조금만 가면 정상입니다.